여러분 안녕하세요. 가고시마 준짱입니다. 어, 벌써 이렇게 십이월이 오고 벌써 한 해를 마무리할 때가 됐는데요. 어, 그냥 이제 연말이니까 여러분께 감사하다는 인사를 드리려고 이렇게 인사를 인사하는 동영상을 찍게 됐습니다. 어, 올해 처음으로 유튜브를 시작해서 아직 시청하시는 분들이 많지는 않지만 내년에도 열심히 할 생각입니다. 예, 올해는 참 많은 일이 있었고 어, 정말 많은 것들이 변화된 그런 한 해였는데요. 어, 저는 처음에 이렇게 뭐 코로나가 유행을 하고 이럴 때 어, 사실 저는 쫄딱 망할 줄 알았어요. <laughs> 그런데 어떻게 그 상황이 저한테 좀 유리한 쪽으로 바뀐 것도 있었고, 그리고 주변에서 정말 많은 분들이 저를 도와주셔서 제가 망하지 않고 이렇게 열심히 웃으면서 어, 아직 잘 살고 있답니다. 어, 내년에도 유튜브 많이 시, 시청해 주시고요. 어, 그리고 저희 가게에도 많이 놀러와 주세요. 그리고 한국에 계신 분들은 음, 빨리 코로나가 어떻게 끝나서 어, 다시 가고시마에 많이 여행을 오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때 제 동영상과 제 블로그들이 어, 여러분 여행에 많이 도움이 됐으면 좋겠어요. 그러면 올 한해도 여러분 정말 수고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 내년에도 화이팅! 안녕하세요. 鹿児島純ちゃんです。えー、もうじゅうにがつになって、もう今年ももうちょっとで終わりですね。えー、今年は本当にいろんなことがあったいちねんでした。えー、最初はこんなこうコロナが流行りだして、私は実はもう潰れるんだろうなと思いました。それでどうしようって最初は思ってたんですけど、えー、まあ、いろんな状況がちょっと私のにこう有利な方向になっていったりとか、あと周りの人たちに本当に助けられて、私は今でも、えー、ちゃんと笑いながら、えー、鹿児島生活楽しんでおります。えー、こんな大変な時だからこそ周りの人たちの優しさとか、こう温かい心を感じることができるいちねんかんでした。来年も私は負けずに前向きで笑顔でいつもやっていきたいと思います。YouTube もたくさん皆さん楽しみにしてください。そして、えー、こんなこと聞きたいなとか、こんなこと知りたいなっていうのがあったら、えー、いつでも意見を教えてください。それでは来年も頑張っていきましょう。